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들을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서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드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 느헤미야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벽 재건을 방해했던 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저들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등장합니다. 이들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원수라고 부릅니다. 저들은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막고자 했습니다. 저들은 주로 북쪽에 근거지를 두었고 예루살렘에 영향을 행사했습니다. 예루살렘 고위층과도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아직 성벽 재건이 끝나지 않았는데 저들이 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에 보면 오노평지 한 촌에서 만나자는데 여기는 예루살렘에서 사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그렇게 멀리까지 와서 보자는 이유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알고 있습니다. 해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야가 이를 거절합니다. 저들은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 느헤미야를 유인합니다. 그래도 응하지 않자 오 절에는 봉하지 않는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봉인하지 않았다는 건 사람들이 보라고 하는 겁니다. 소문을 내고자 하는 겁니다. 느헤미야에게 전달되기까지 사람들에게 퍼뜨리는데 그 내용이 느헤미야가 모반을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거짓 선동에도 느헤미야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는 성벽 재건을 멈추게 하려는 겁니다. 그는 역적으로 몰릴 수 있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자 새로운 술수를 합니다. 십 절에 보면 종교인들을 동원합니다. 스마야라는 선지자를 동원해 예언을 하는데 그 내용은 저들이 너를 죽이려 하니 성전 안에 숨으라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스마야의 말을 꿰뚫어 봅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아닌데 성전에 들어가 숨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들 지도자가 겁을 먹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될 수 있고 또 느헤미야가 죄를 짓게 하여서 그를 쫓아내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느헤미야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뇌물을 받고 예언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의 선지자들까지도 매수되어서 느헤미야를 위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멈추지 않았고 십사 절에 기도함으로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였습니다. 그럼에도 방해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를 이상히 여기지 않습니다. 적들의 음모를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거기 넘어가면 목숨이 위태롭지만 성벽 재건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동족과 예루살렘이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방해에도 주님의 일을 감당합니다.
또한 적들은 선지자들까지 동원합니다. 종교인들을 통해 위협을 하는데 십 절에 보면 스마야가 나오지만 십사 절에 보면 여선지 노아댜 외에도 여러 선지자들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명이 아니라 여러 선지자들이 사주를 받아 위협했던 겁니다. 이러한 선지자들은 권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언론의 역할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비판하는 세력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의 나팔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아니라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적들의 나팔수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를 비판하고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내부에 내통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거짓으로 채워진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면서도 그러했습니다. 유대의 귀족들도 적들의 편이었고 대제사장도 그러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외부의 적들뿐만 아니라 내부의 적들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기 사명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사명을 알기 때문에 위협에도 협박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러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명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위협을 당할 때도 있고 또 누군가 우리를 속이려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명을 아는 자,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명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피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일에서 믿음을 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분명케 하시고 그 사명 붙잡고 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미혹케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명을 붙잡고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 속에 흔들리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년도 계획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예산을 비롯해 여러 가지 준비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센터 그들과 상주 수련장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모일 때마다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대학 입시를 놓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좋은 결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 인생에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린 자녀들이 있습니다. 영유아 유치부 자녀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섬기는 전도사님과 교사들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병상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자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물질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